안녕하세요. 제37강 예제중심 C++ 따라하기 깊이우선 탐색 Depth First Search, 일명 DFS를 이용한 컴퓨터 바이러스 탐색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문제 37번. 아래와 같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컴퓨터의 대수를 구하시오. 신종 컴퓨터 바이러스인 웜 바이러스는 네트워크를 통해 전파된다. 한 컴퓨터가 웜 바이러스에 걸리면 그 컴퓨터와 네트워크 상에 연결되어 있는 모든 컴퓨터는 웜 바이러스에 걸리게 된다. 예를 들어 1급대의 컴퓨터가 그림과 같이 네트워크상에 연결되어 있다고 하자. 1번 컴퓨터가 웜 바이러스에 걸리면 웜 바이러스는 2번과 5번 컴퓨터를 거쳐 3번과 6번 컴퓨터까지 전파되어 2번, 3번, 5번 4대의 컴퓨터 웜 바이러스에 걸리게 된다. 하지만 4번과 7번은 1번 컴퓨터와 네트워크상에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어느 날 1번 컴퓨터가 웜 바이러스에 걸렸다. 컴퓨터의 수와 네트워크상에 서로 연결되어 있는 컴퓨터 정보가 주어질 때 1번 컴퓨터를 통해 웜 바이러스에 걸리게 되는 컴퓨터의 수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프로그램의 실행시간은 1초를 넘을 수 없다. 부분 점수는 없다. 즉 컴퓨터 1번하고 연결되는 컴퓨터가 2번, 3번이고 5번, 6번이 연결되어 있고 4번, 7번, 즉 1번과 연결되어 있는 2번, 3번, 5번, 6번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입력 형식은 input.txt 파일로 하고 첫째 줄에는 컴퓨터의 수가 주어진다. 컴퓨터의 수는 100 이하이고 각 컴퓨터는 1번부터 차례대로 번호가 매겨진다. 둘째 줄에는 컴퓨터 상에서 직접 연결되어 있는 컴퓨터 쌍의 수가 주어진다. 이어서 그 수만큼 한 줄에 한 쌍씩 네트워크 상에서 직접 연결되어 있는 컴퓨터의 번호 쌍이 주어진다. 출력 형식 output.txt 파일로 한다. 1번 컴퓨터가 웜 바이러스에 걸렸을 때 1번 컴퓨터를 통해 웜 바이러스에 걸리게 되는 컴퓨터의 수를 첫째 줄에 출력한다. 예시를 보면 7대의 컴퓨터가 있고 쌍이 6쌍이 연결되어 있고 1번과 2번, 2번과 3번, 1번, 5번, 5번, 2번, 5번, 6번, 4번, 7번과 연결되어 있다. 출력은 4대의 컴퓨터가 연결되어서 4입니다. 이 문제는 정보올림피아드 본선 문제 고급 문제입니다. 출제되었던 기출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먼저 그래프 알고리즘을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프 알고리즘 중에서 너비 우선 탐색과 깊이우선 탐색이라는 게 있는데 이 문제는 깊이우선 탐색으로 코드를 작성할 수 있겠습니다. Depth First Search, DFS라고 하고 그래프의 정점을 깊숙이 탐색한다. 하나의 정점과 이어서 연결된 정점들을 먼저 방문한다. 방문한 것은 1로 표시한다. 깊이우선 탐색 순위 시작 정점을 출발해서 모든 정점에 대해서 이동 가능 여부를 확인한다. 정점 번호 순으로 확인하는 과정에서 이동할 수 있는 정점까지 최대한 이동을 하고, 간선으로 연결되어 있고 아직 나가지 않은 정점, 이동 가능한 정점이 없으면 다시 되돌아와서 나머지를 탐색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깊이우선 탐색의 예를 들어본 겁니다. 이것은 2차원 배열로 표시할 수 있겠습니다. 간 곳은 1로 표시하고 탐색하지 않은 0으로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즉 이러한 그래프 알고리즘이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경로가 설정되어 있을 때 탐색 순위는 1번을 먼저 탐색하게 되고 2번을 가게 되고, 코드를 한번 다시 이걸 찍어 보겠습니다. 좀 어려운 코드가 되겠습니다. 1번을 먼저 간 다음에 2번을 가고 2번하고 5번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5번으로 갈 것이고, 5번을 간 다음에 6번하고 6번으로 갈 것이고, 그 다음에 7번으로 가겠습니다. 7번으로 간 다음에 다시 3번으로 이렇게 8번으로도 갈 수 있고 왼쪽으로도 갈 수 있겠습니다. 먼저 왼쪽에 있는 데이터를 먼저 탐색을 하고, 그 다음에 3번하고 4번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른쪽 8번이 연결되어 있기, 탐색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그 자리로 가서 빠져나온 다음에 마지막으로 8번을 탐색을 하게 되겠습니다. 즉 1번, 2번, 5번, 6번, 7번, 3번, 4번, 8번 순으로 깊이우선 탐색을 할 것입니다. 정점 I에서 정점 J를 이동할 수 있는 경우 인접 행렬 2차원 배열 IJ 연결되어 있으면 1이고 방문 여부를 나타낸 flag는 VJ 0를 두겠습니다. 아무튼 방문을 하면 체크를 해서 1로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그러면 준비된 소스를 불러오겠습니다. 좀 복잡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코드를 알게 되면 웬만한 프로그램, 탐색 프로그램은 다 작성할 수 있다고 보겠습니다. 제가 나름대로 주석문을 많이 섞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Sub include stdio.h int integer로 net 연결되어 있는 컴퓨터의 휴대수가 100 이하라고 그랬으니까 102를 두었습니다. 초기값 하나를 제외하고요. 행렬값에 100개, 100개씩 이렇게 설정을 했고, 방에 int 방문 노드 초기 값으로다가 제로를 두었습니다. V가 이제 visit 약자라고 그래서 V로 변수명을 두었습니다. int n 컴퓨터의 수를 7대로 정해졌기 때문에 n은 7이 되겠습니다. Int 대수 개수, 연결된 컴퓨터의 대수를 구하려면 카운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카운터 변수로 초기 값을 제로로 두었습니다. 제로로 두지 않게 되면 계속 실행을 하면 증가되니까 초기 값으로 제로를 두었습니다. 이번 시간의 키포인트는 무엇인가? 깊이우선 탐색의 알고리즘입니다.
이거는 그 탐색하고 재귀함수를 두었습니다. 재귀함수는 몇 주 전에 그 강의 내용에 있죠. 자, 그러면 함수 void 무치형 def 함수명으로 줬습니다. int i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int j 값 방문할 때는 1로 표시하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방문 시 1로 표시하겠다. For j는 1부터 j는 n까지, n이 7이 되겠죠. 7. 7대니까 7까지 j 플러스 플러스 하시오. 중괄호 열고 만약에 가장 중요한 게 요 키포인트가 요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net가 ij 방에 있는 것과 즉 방문했으면 같고 그리고 and 논리곱 그리고 vj가 제로이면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인접 행렬 앞에 있는 것들은 ij가 1이라는 거는 즉 연결되어 있는 것, 쉽게 얘기하면 인접 행렬, 주변에 있는 인접 행렬이 되겠죠. 쌍. 예를 들어서 2번하고 3번 컴퓨터가 연결되어 있다. 그러면 얘는 값이 이제 1이 되겠고 2번하고 5번하고 컴퓨터가 예를 들어서 연결이 안 돼 있다. 그러면 0을 표시하고 그런 의미입니다. 방문 여부, and 그리고 방문 여부를 논리 곱 vj 인접 연결된 것과 그리고 방문을 하지 않았을 때 카운트를 하시오. 카운트를 하시오. 논리곱 방문 여부를 체크한 다음에 cnt 하시오. 즉 연결된 컴퓨터 바이러스, 연결된 컴퓨터라는 거는 1번과 바이러스 걸린 컴퓨터를 얘기하겠죠. 바이러스. 그런 다음에 제가 검증을 하려고 요거는 없었던 건데 이 코드는 없었던 건데 검증을 하기 위해서 제가 나름대로 한번 요거를 작성해 보았습니다. Printf, 요거는 그 코드에 없는 건데 제가 그 검증을 해보려고 그랬습니다. Printf backslash n 퍼센트 퍼센트 3t 퍼센트 d decimal의 약자 십진법 연결되어 있는 컴퓨터는 뭐냐, 이렇게 이게 뭐냐면 몇 번 컴퓨터에 연결되어 있는 거는 J값 연결되어 있는 걸 J값을 여기다가 대입을 하고 형변환하고 퍼센트는 net ij가 1이고 그리고 vj가 0일 때는 0일 때, 즉 연결된 컴퓨터 그 표시하기 위해서 몇 번 컴퓨터가 연결되어 있나 알아보기 위해서 이건 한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보면 dfs 다시 재귀적 호출, 위에도 이제 그 함수가 주어져 있는데 dfs dfsj에서 자기 자신을 또 호출을 해서 인접행렬과 방문 여부를 체크해서 카운트를 하면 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코드입니다. 근데 그래프 알고리즘에서 이거를 이해하면서 처음 하시는 분들 이해하면서 통째로 암기하는 것도 이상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이것만 알고 있으면 그래프 알고리즘에 대해서 깊이우선 탐색은 웬만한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겠습니다. 자, 위에서 다 했기 때문에 밑에 메인에서는 거의 할 일이 없습니다. 메인 함수에 들어와서 int main 소괄호 열고 소괄호 닫고 중괄호 열고 int i j k e freopen 파일로 저장하시오. inp.text 파일을 r 읽어오고 stdin 이게 뭐냐면 이겁니다. 이거 <clears throat> 7, 6, 1 연결된 거 1번, 2번, 2번, 3번, 5번, 2번, 5번, 6번, 4번, 7번 연결된 컴퓨터를 읽어오고 output.text 파일로 저장하시오. 자, 그 다음에 스마트폰 사용자를 위해서 좀 확대해 보겠습니다. scanf %d and n 이거는 컴퓨터의 수를, 컴퓨터의 대수, 즉 7입니다. 7 불러오는 scanf 입력 명령. scanf 두 번째 연결된 쌍, 컴퓨터 연결된 쌍을 아까 위에는 6개로 주어졌죠. 여기는 지금 문제가 7개고 7은 얘는 6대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6대가 서로 <clears throat> for k는 0부터 k는 2부터 적을 때까지 연결된 쌍의 개수부터 작을 때까지 k 플러스 플러스 하시오. scanf 이것도 이제 코드에 없는 건데 제가 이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추가로 넣은 것입니다. scanf 컴퓨터가 연결된 게 뭐가 있는가 알아보기 위해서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코드를 넣어봤습니다. %d %d and ij 연결된 컴퓨터를 출력시켜 보려고, 아니, 그렇죠. 연결된, 그것이 아니라 scanf니까 연결된 컴퓨터를 불러오는 거겠죠. scanf니까 net ij가 1이면 ij하고 연결된 것을 1로 표시하고 또는 거꾸로 ji든지 이렇게 이제 연결된 거 1로 표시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는 scanf로 그 데이터를 읽어온 겁니다. 하나, 둘, 세 개. 즉, inp 텍스트 파일에 보면 하나, 둘, ij가 무엇이냐 확대해 보겠습니다. 하나, 컴퓨터 대수 쌍으로 이루어진 거, 그 다음에 이제 연결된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얘랑 얘랑 연결되어 있고, 얘랑 얘랑 연결되어 있고, 1, 5, 5, 2, 5, 6, 4, 7 연결되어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즉, 여섯 개의 쌍이 연결되어 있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요 함수를 불러오면 되겠죠. 여기서 재귀 함수, 그래프 알고리즘, 깊이우선 탐색, 함수를 불러와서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즉, 1번 컴퓨터 연결된 컴퓨터, 즉 바이러스에 걸린 컴퓨터의 수는 몇 대냐? printf backslash n backslash n 바이러스에 걸린 컴퓨터 대수 콜론 %d 카운트 한 거 위에서, 여기에서 카운트가 어디 있나요? 네, 여기서 카운트가 여기에 있죠.
만약에 net가 ij 1이고 연결되어 있는 거 방문했나 여부를 체크한 다음에 카운트 플러스 플러스 하시오. 자, 그러면 input 텍스트 파일을 한번 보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7대의 컴퓨터와 7대의 컴퓨터가 있었고 컴퓨터가 있는데 6개가 연결되어 있고 요렇게 요렇게 연결되어 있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즉 답은 뭐가 나와야 되냐면 이와 같이 다시 문제를 살펴보면 얘가 이제 컴퓨터 바이러스 웜 바이러스에 걸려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랑 연결된 게 2번하고 5번을 통해서 먼저 그 바이러스가 걸리게 될 것이고 2번은 3번을 통해서 걸리게 될 것입니다. 5번은 6번하고 6번을 통해서 걸리게 될 것입니다. 즉 2번, 3번, 5번, 6번 컴퓨터만 바이러스에 걸리고 얘는 떨어져 있으니까 떨어져 걸리지 않겠죠. 즉 답은 4가 나와야 정상이겠죠. 자, 그러면 다시 코드로 들어가서 현재 작성한 것을 컴파일 시켜 보겠습니다. Build and run. 네, 콘솔 창에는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았겠죠. 그 파일로다가 처리하라고 그랬으니까. 자, 아웃 텍스트 파일에 가보겠습니다. 네, 스마트폰 사용자를 확대하겠습니다. 정보올림피아드 대회에서는 그 본선 대회에서는 이거 4만 출력하면 되는데 제가 검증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2번 컴퓨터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1로 출력이 되었고 3번도 마찬가지로 1로 출력되었고 2, 3, 5, 6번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즉 4대가 나왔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2, 3, 5, 6 연결되어 있나? 문제로 가서 2번, 3번, 5번, 6번. 네, 정확히 결과가 출력되었죠. 이 문제는 그 어떤 깊이우선 탐색과 요게 DF 재귀적 호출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코드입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려울지 모르겠는데 이것을 요 내용을 이해하면서 통째로 이렇게 암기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Int net 행렬 2차원 배열, 2차원 배열의 100대. 즉 어떻게 본다면 하나하나 연결되어 있는 거 이런 것들은 이렇게 이제 그래프 알고리즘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막 데이터가 이렇게 최단 경로라든지 연결되어 있을 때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 그럴 때는 이걸 2차원 배열로 표시합니다. 2차원 배열로. 이 데이터 전체를 보고서 1이전 할 때 예를 들어서 연결되어 있으면 얘가 1, 2, 3, 4 쪽 데이터가 값이 연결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연결되어 있으면 1, 없으면 0으로 이렇게 데이터를 쭉 표시합니다. 그래서 1이전하고 2전 했을 때는 연결되어 있는 것만, 예를 들어서 얘가 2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1도 연결되어 있고 두 번째 값이 아래로 내려가서 연결돼서 얘 1, 나머지는 0으로 이렇게 표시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2차원 배열로 표시한 것입니다. V는 방문 노드 수를 초기화해서 제로로 두었고 대수, 컴퓨터 대수 위에 제일 input 텍스트 파일에 7대 카운트를 이렇게 제로를 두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시간의 키포인트는 가장 중요한 거는 깊이우선 탐색의 알고리즘입니다. 이렇게 이제 함수로 선언했고 dfs int i로 선언했고 int j vi는 1, 방문 시 1로 표시하려고 for j는 1부터 j는 n까지 1 곱되면 7까지 되겠죠. j 플러스 플러스 하시오. 중요한 거, 만약에 net ij하고 즉 방문했으면, 즉 인접 행렬인데 옆에 붙어있는 행렬, 즉 여기서 말하는 거는 컴퓨터가 연결되어 있으면 연결되어 있고 and 그리고 vj 체크, 방문 여부를 체크했으면 카운트 하시오. 카운트 하시오. 방문을 했을 때 연결된 컴퓨터, 즉 바이러스에 걸린 컴퓨터만 카운트 하시오. 논리연산자, 논리곱. 그렇게 이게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인접 행렬이고 방문을 체크했을 때만 카운트 하시오. 요거는 원래 없었던 건데 제가 이제 이렇게 알아보기 위해서 한 거고, 다시 되돌아가서 자기 자신을 또 호출하는 재귀적 함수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파일로 불러오는 명 누차 한 것이고요. freopen inp 파일로 불러오는 거, 아웃 출력하는 거, scanf 하나씩 데이터를 불러오는 거, scanf, 숫자에는 and가 붙는다는 거, scanf 컴퓨터 연결 쌍, 여기서 6이라고 그랬죠. 이 값은 and 2. 그 다음에 for next로 다 돌리는 이유는 연결되어 있는 컴퓨터를, 즉 ij 연결되어 있는 컴퓨터만 불러오려고 이렇게 scanf. 여기서는 몇 개냐면 6개가 되겠죠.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얘를 불러오려고 이렇게 ij를 표현을 했습니다. 이때 이제 ij로 연결되어 있든 ji로 연결되어 있든 다 1이라는 걸로 표시할 수 있고, 네, 이번 시간에는 좀 어렵지만은 깊이우선 탐색을 이용해서 컴퓨터의 그 바이러스가, 즉 이렇게 연결돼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이번 시간의 핵심은 컴퓨터가 하나의 그 바이러스에 걸렸는데, 원 바이러스가 얘 1번 컴퓨터에 걸려 있는데 이 연결되어 있는 컴퓨터가 어떤 값이, 어떤 컴퓨터가 바이러스에 걸려 있나 2번, 3번, 5번, 6번을 출력하는 코드를 작성해 보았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우실 텐데 이거를 이렇게 화면을 컨트롤 볼마우스를 이용해서 화면을 캡처한 다음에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이거를 그 스마트폰으로 찍은 다음에 그림 파일로 저장해서 들고 다니시면서 코드를 통째로 암기하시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